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희망나무 티비입니다. 벌어도 벌어도 모이기는커녕 돈이 줄줄 새는 분 있으시죠? 돈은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지금이라도 재물을 손에 꽉 잡고 싶으신 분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지갑은 재물이 머무는 집으로 금전운에 매우 중요한 소품입니다. 지갑은 집안의 금고를 축소하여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으로서 그 기운을 함께 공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갑만 잘 고르고 관리하면 돈이 마르지 않는 재물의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돈의 집인 지갑의 종류와 어떻게 관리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지 지갑 풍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운 불러오는 지갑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은 지갑의 모양입니다. 지갑의 모양에는 봉투형과 지퍼형이 있는데요. 쉽게 잘 열리는 봉투형의 지갑은 보시는 것과 같이 돈의 지출이 쉬운 기운이 있고요. 반면 지퍼형 지갑은 지퍼가 꽉 맞물려서 잡고 있기 때문에 현금이 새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생각지 않은 지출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출을 막아주는 지퍼형 지갑으로 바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폐가 구겨지지 않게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장지갑이 좋은데요. 남자분들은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반으로 접힌 지갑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런데 돈을 반으로 접힌 상태로 지갑에 보관하게 되면 접힌 자체가 재물의 운을 꺾이게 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뒷주머니에 지갑을 넣고 다니는 행동은 돈을 깔고 앉게 되는 형국으로 좋지 않은 재물운 관리법입니다. 반지갑을 사용하시는 분은 이번 기회에 사이즈가 넉넉한 장지갑을 선택하셔서 돈이 꺾이지 않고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재물운 상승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재물운 불러오는 지갑 두 번째는 반드시 현금을 넣고 다니세요. 요즘 대한민국에 카드 안 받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어린 학생들도 카드로 용돈도 받고 교통비도 지불하고 모바일 페이 시스템도 잘 돼 있어서 계산하는데 별 무리가 없다 보니 현금 한 푼 안 들고 다니는 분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나에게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 것은 바로 현금입니다. 돈이 돌고 돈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렇게 내가 현금을 써주면서 그 돈이 돌고 돌아서 나에게 더 큰 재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현금도 순환을 시켜줘야 하거든요. 지갑에 카드만 가지고 다니시는 분은 현금을 넣고 다니면서 작은 금액은 현금을 지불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기운을 불러오는 것이니 참고하시고요. 지갑 안에 지폐를 넣을 때도 지폐를 가지런히 정리한 뒤에 인물의 머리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하여 넣어주시면 재물이 쉽게 나가지 않고 쌓이게 되니 참고하셔서 재물운을 꽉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물은 불러오는 지갑 세 번째는 지갑에게 편하고 안락한 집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갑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그냥 가방채로 방 한쪽 구석에 두거나 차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은 차 안에 두고 몸만 쏙 집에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돈은 아늑하고 안전한 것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잘 사는 집을 보면요. 집안에 금고 하나씩은 꼭 두시고 그곳에 돈과 관계된 중요한 서류나 현금을 넣어두곤 하셨습니다. 이렇듯 내가 돈을 중요하게 여기면 돈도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재물을 불려서 가져오게 됩니다. 지갑은 금고나 서랍에 두시는 게 제일 좋으니 참고하시고요. 한 가지 꼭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주방에는 지갑을 두시는 분 계시는데 그곳은 절대 안 됩니다. 주방에는 집안의 안 좋은 기운을 소멸시키는 곳으로 재물을 태워버리기 때문에 혹시 주부님들 외출하고 오셔서 습관처럼 식탁 위에 지갑을 탁 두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런 행동은 재물을 모두 태우는 행동이니 이제부터는 꼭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물은 불러오는 지갑 네 번째는 오래 사용한 낡은 지갑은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갑은 이, 삼 년 정도에 한 번씩은 바꿔주시는 게 좋은데요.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내가 손으로 쥐었을 때 촉감이 좀 부드럽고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의 지갑이 재물운을 불러오는데 도움이 됩니다. 몇 년간 잘 사용했던 지갑을 버릴 때도 좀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지갑은 자신의 재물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버린 지갑을 다른 사람이 사용한다면 자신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옮겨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버리시면 안 되고요. 나의 재물 기운을 모두 빼고 버리셔야 하는데요. 지갑 안쪽 내피를 좀 잘라주시던지 아니면 지갑을 열어서 햇빛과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한 이 주 정도 두셨다가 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나 내가 재물을 줘도 아깝지 않은 내 가족이나 지인에게는 그냥 바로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명예와 재물이 많은 분이 사용하시던 지갑을 받아오시면 그 지갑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나의 재물 기운이 올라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 가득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희망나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티비가 이천이십사 년도 풍수달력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풍수달력의 특별한 점은요. 첫 번째, 갑진년에 이사를 해야 하는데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방향은 어디인지, 반대로 좋은 방향은 어디인지 보기 쉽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할 때 궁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궁합뿐만 아니라 나와 파트너가 될 사람이나 직원을 채용할 때 나와 궁합이 잘 맞는지 쉽게 볼 수 있도록 요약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내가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날을 정해야 할 때 뭐 사업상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병원 수술 날짜, 자격증 시험 접수 일자 등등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날과 나쁜 기운이 있는 날짜를 나이별로 보기 쉽게 표시해서 일진표를 올려드렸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어떤 날 가야 하는지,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부자 되는 날, 승진이나 수험생이 있는 집은 공부운이 있는 날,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는 집은 평안함을 주는 날, 이렇게 날을 가려서 이사할 수 있게 그림으로 보기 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집이나 사업장을 어떤 방향으로 배치를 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되는지, 그리고 나를 개운시켜주는 색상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절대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되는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 푸른 용으로 힘찬 청룡의 해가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힘있는 이천이십사 년을 잘 맞이하셔서 온 가족이 화목하고 풍요롭고 건강한 한 해를 시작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